네, 여러분들 참고로 이건 제가 만든 겁니다. 뭐야. 뭐야? 아, 야! 아, 갑자기 멈춰서. 여러분들 2편입니다. 제가 저장 공간이 없어가지고 다시 저장 공간을 네, 확보하고 왔습니다. 네, 그럼 아저씨 이거 잘 만든 거예요? 아니, 근데 이거 제가 잘, 아무튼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제가 좀 롤코를 오랜만에 만들어요. 그래가지고 우와, 우와. 상극. 이게 왔다 갔다 하는 컨셉이에요. 이게 왔다 갔다 컨셉. 이거 전체 제가 만든 겁니다, 여러분들 다. 조금만 더 힘내. 여기 용암 물. 조금만 더 힘내라, 힘내라, 힘내라. 네, 아키 누르면 돼. 빨리 가지고. 오케이. 오, 오, 네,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, 여러분들. 제가 만들었는데 어때요? 네. 네, 오, 여러분들 진짜 재밌었어요. 여러분들, 하나 더 탈까요? 네, 여러분들, 아무튼 여기 더 타지 말고, 아저씨, 이거 뭐 드실래요? 여기, 아저씨, 뭐 드시나? 뭐, 맛있는 거 드릴게요. 맞아. 삼겹살 드릴게요. 여기, 죄송합니다. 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